흔히 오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찾아보니 이천사 년 한국에서 공표된 법률인 건강가정기본법 제십이 조에 매년 오월을 가정의 달로 하고 오월 십오일을 가정의 날로 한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더 찾아보니 이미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유엔에서 오월 십오일을 세계 가정의 날로 정해놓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월이 가정의 달인 것은 알고 있었지만 오늘 오월 십오일이 가정의 날인 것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가정의 달, 가정의 날을 맞아서 가정에 대해 자연스럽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거 우리가 속해 있었던 가정, 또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 설교 시간에 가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니 두 분의 목사님의 가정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먼저 한국의 유기성 목사님이란 분이 십자가에서 살아난 가정이란 책에서 그 목사님의 부모님에 관해 쓰신 이야기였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의 아버지는 사람들로부터 아, 성자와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머니께 아, 이런 성자 같은 분과 사셔서 얼마나 좋으세요 라고 말하곤 했답니다. 그럴 때면 어머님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아시지요 라고 말했답니다. 어, 유기성 목사님은 그 어머니께서 말을 하실 때마다 아들로서 좀 속상하셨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참 좋아요 라고 대답해 주시면 좋았을 텐데 마치 뉘앙스가 아버님이 굉장히 나쁜 사람처럼 어, 느껴져서 불편하셨답니다. 그런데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어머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아버지의 죄성과 연약함을 어머님이 다 아셨기 때문이란 걸 알게 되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몇 해 전 어, 세상을 떠나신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부부 이야기도 기억합니다. 제가 예전에 노스캐롤라이나에 살 때 어, 샬롯에 위치한 The Billy Graham Library라는 곳을 여러 차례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생애를 잘 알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 개의 전시관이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했던 곳이 한 곳 있습니다. 그곳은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사모님 되시는 루스 그레엄 사모님의 영상이 담겨져 있는 전시관이었습니다. 루스 사모님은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의 아내로서 대부분의 시간 남편의 부재 가운데 다섯 명의 아이를 키워내셨습니다. 언젠가 어, 루스 사모님께 이혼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냐는 질문을 어, 하셨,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루스 사모님이 이렇게 어, 대답했다고 합니다. 어, Divorce? No. Murder? Yes. 이혼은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죽이고 싶었던 적은 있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존경스러운 목사님들의 이야기는 어, 참 의외다라는 생각과 함께 한편으로는 위로가 됩니다. 어, 저희 가정에서도 그럴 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지만 어, 저희 아내도 유기성 목사님의 어머니처럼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었을 때 아내한테 가서 아, 이런 칭찬을 들었다고 이야기를 하면 아내는 웃으면서 함께 살아보라고 하죠. 이렇게 어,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뭐, 감사하게도 요즘에는 같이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밖에서 보기엔 훌륭해 보이는 가정들 안에도 남들이 모르는 문제를 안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지만 가족들은 보고 있는 깊고 숨겨진 곪아 있는 부분들이 가정들 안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존경스럽고 좋아 보이기만 하는 믿음의 가정에도 그 구성원들의 관계 안에 죄와 상처가 남아있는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성경의 본문의 이야기에서도 그래야 했습니다. 오늘 처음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그 조상들이 되는 그 가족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가정의 적나라한 단면을 볼 수 있는 장면을 함께 읽었습니다. 때는 요셉의 청소년 시절, 요셉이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형들을 찾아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집에서 세겜이란 곳까지 오십 마일 정도 되는 거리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의 명령이라지만 십 대 나이에 그 먼 거리를 다녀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세겜에 도착했을 때 형들은 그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세겜의 목초가 시원치 않았었는지 형들은 도단이란 곳까지 갔다고 했습니다. 세겜에서 도단까지는 또 다른 이십 마일의 거리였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도단까지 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냥 아버지께 돌아가서 세겜을 샅샅이 뒤져봤지만 형들은 없었다라고 보고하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아버지도 아버지지만 자신도 형들이 걱정되었기에 그들을 찾아 나서기로 했습니다.
형들도 도단에 나타난 자신을 보면 놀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평소 쌀쌀맞은 형들도 본인, 본인들을 위하는 그 마음에 감격하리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예상과는 달리 요셉이 먼 길을 와 지쳐있는 그 모습을 보자마자 형들은 음모를 꾸몄습니다. 형들은 짐승같이 달려들어서 그가 입고 있었던 옷을 낚아채 벗겼습니다. 그 옷이 뭐가 그리도 미웠었는지 그 옷을 짓밟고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벌거벗긴 채 무지막지하게 웅덩이로 내던져 버렸습니다. 웅덩이에 처박힌 요셉은 지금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고 있는지 그 순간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단지 형들을 도우려고 거기까지 간 것이었는데 형들은 자신을 미워하다 못해 죽이려고 이렇게 안달이 났는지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믿음의 사람 야곱의 가정 안에서 일어난 이야기에 대해 제가 나누고 있습니다. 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난 형제들의 갈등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더 진행하기 전에 무엇 때문에 이 가정의 불화가 시작되었는지 그 이유를 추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요셉의, 요셉의 증조부 되는 아브라함에 대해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구약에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할 때면 항상 언급되는 믿음의 조상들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 가정은 그들의 그 유명한 이름만큼 아름답거나 영광스럽지만은 않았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가계도를 살펴보면 그 가정에 많은 죄악과 문제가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 흥미로운 점은 그들 안에서 발견되는 그 죄와 문제가 대를 거듭하여 반복되었다는 점입니다. 우선 아브라함은 거짓말을 참 잘했습니다. 자신의 아내 사라와의 관계에 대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그리고 애굽 왕 바로에게 두 번에 거쳐 거짓말을 했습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지만 불임이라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또한 종에게 난 자식보다는 본처에게 난 아들만을 사랑하는 편애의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편애의 자연스러운 결과일 텐데 배 다른 형인 이스마엘이 동생 이삭을 희롱하는 형제 간의 갈등에 대한 이야기도 읽게 됩니다. 이제 그런 형 이스마엘을 약간의 물과 음식만을 주고 내쫓는 말 그대로 죽이려는 계획이 실행됨을 보게 됩니다. 방금 제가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가정 안에 있었던 거짓말, 불임, 편애, 형제 간의 갈등, 그리고 죽이려는 계획은 다음 때에도 똑같이 반복되어집니다.
이삭은 성경이 뭔가 잘못 기록된 것이 아닌가라고 착각에 들 정도로 아버지와 똑같은 거짓말을 합니다. 자신의 아내 리브가의 관계에 대해 그랄왕 아비멜렉에게 똑같이 거짓말을 합니다. 리브가도 불임의 문제가 있었기에 이삭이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집에도 남편은 첫째 아들을, 아내는 둘째 아들을 사랑하는 편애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두 형제는 역시 장자권을 갖고 다투고 형제 간의 갈등을 빚었고 그 결과로 형이 동생을 죽이려는 계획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죄악과 문제는 마지막 야곱에 대해서 절정에 이릅니다. 야곱은 자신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의 아내들은 불임의 문제로 합환채를 사고 파는 등 아기를 갖고자 부인들끼리 각축전을 벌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문제의 핵심이 되는 이 요셉에 대한 편애. 야곱은 네 명의 아내 중 가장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인 요셉만을 끔찍이 사랑했습니다. 남편의 편, 이 아버지의 편애는 십수년간 계속되었고 이 형들의 시기와 질투는 요셉을 향한 분노와 증오로 이어졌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그를 죽일 계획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과, 가정들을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오늘 읽은 이 믿음의 가정에 있었던 문제들을 보면 문제없는 가정이 존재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많은 경우 한 가정 안에 죄와 문제가 이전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한 사람에게서 다음, 다음 사람에게로 이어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다른 사람의 아픔과 상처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것은 거기에 머물지 않고 또 다른 이에게로 전이되곤 합니다. 한국의 이비에스 교육방송국에서 예전에 방영했던 Father Shock, Mother Shock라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여러 편으로 만들어진 이 다큐멘터리 필름의 내용의 요지는 분명했습니다. 아들들은 아버지를 닮습니다. 아버지의 어떤 부분은 닮고 싶지 않은데도 어느 순간 돌아보면 아버지의 모습을 똑같이 닮아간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성도 대물림 된다라고 했습니다. 딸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친밀한 존재는 어머니인데 그 어머니에게서 받은 정서적 영향이 자신도 모르게 질긴 쇠사슬처럼 자신의 아이에게까지 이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상담자들에 따르면 알코올 중독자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가 같은 중독자였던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머니로부터 정서적으로 언어적으로 학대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많은 아픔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자녀들을 학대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사람들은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들의 가장 싫어하는 모습을 닮아갑니다. Resent, resemble theory 라는 것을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군가를 싫어하고 분노하면서 닮아갑니다. 참 이상하게도 미움과 증오의 에너지는 닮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반대로 왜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하냐면 나와 닮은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가정 안에서 죄와 죄의 영향력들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야곱의 가정만이 아니라 우리 각 가정 안에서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내 자신의 잘못 여부나 내 성품이나 내 의지와 관계없이 누군가의 죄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전 세대의 죄와 문제들이 끈질기게 얽히고 설켜서 쉽게 끊어지지 않을 것만 같을 때도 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나도 모르게 내가 싫어하는 그 모습을 반복하고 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내 삶 가운데 나의 죄로 인해 내가 잘못한 것을 어, 겪고 내가 어려움을 겪는 거라면 그건 감내할 수 있습니다. 내가 회개하고 내가 바꾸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해 비롯된 삶의 어려움, 내 속에 나도 모르게 내재된 상처, 반복되는 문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질문을 안고 오늘 읽은 두 번째 본문의 장면으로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읽은 장면에서 요셉은 울고 있었습니다. 이집트 왕국의 이인자, 총리 대신인 요셉은 친아들을 물리치고 바보같이 흐느꼈습니다. 그는 이십여 년 만에 형제들을 만난 그 감격, 그 이상의 의미가 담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절제되지 않은 흐느낌은 절규에 가까운 울음으로 나아가 거의 실성한 사람의 오열로 이어졌습니다. 이제껏 맘 편히 울 수 없었던 세월들을 보내왔는데 그날은 온 이집트 군대가 떠나가도록 울었습니다. 어쩌면 그 눈물이 마지막이란 걸 알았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숨이 차도록 큰 소리를 내며 울음이 터져나올 때마다 마음속 깊이 묻어둔 장면들이 하나씩 하나씩 씻겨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형제들에게 억지로 벌거벗겨져서 웅덩이로 내던져졌을 때 흘렸던 첫 번째 눈물, 손발이 고기 마냥 묶여진 채 이집트로 끌려가면서 흘렸던 눈물, 이집트 보디발의 집에서 선배 하인들에게 맞으면서 몸으로 언어를 익히며 흘렸던 눈물, 억울하게 강간 미수범으로 몰려 지하 감옥 가운데 하염없이 흘렸던 눈물, 그 모든 장면들이 왕궁벽에 둘러 새겨진 상형 문자 그림들처럼 하나씩 하나씩 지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이 험난한 세월을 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장본인들, 그 형들은 요셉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바닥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자신들을 해하려 했던 형들을 눈앞에 두고 요셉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제 요셉은 남몰래 흘렸던 서름과 아픔의 옛 눈물을 다 흘려보내기로 했습니다. 동시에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눈물을 머금기로 했습니다. 바로 복수의 기회를 포기하고 가문에 반복되던 죄악과 문제와 갈등을 끊는 결단의 눈물, 용서의 눈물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장면 이후에 창세기 어디에도 이 가계에 반복되던 거짓말이나 불임이나 형제 간의 갈등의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요셉은 충분히 그럴 만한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형들을 죽일 계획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대를 거쳐 반복되던 죄와 문제가 요셉에 대해서는 반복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셉은 아버지가 죽자 보복을 두려워하는 형들을 안심시키고 형들의 자식들까지 돌볼 것을 약속합니다. 요셉의 용서로 인해 그 가계에 완전히 새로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정 안에서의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면 늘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제가 가까이 지내며 존경하는 한 사모님이십니다. 이야기를 듣기 전엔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몰랐을 그분의 가정 이야기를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사모님과 그분의 아버지와의 관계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드리기 앞서 그 사모님의 외할머니 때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모님의 외할머니는 아들을 못 낳으셔서 남편에게 소박을 맞고 시집에서 쫓겨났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녀의 어머니 역시 딸만 넷을 낳아서 크게 구박을 받는 시집살이를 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하나 둘 자식들이 태어났는데 그게 다 딸들이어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아버지의 넷째, 넷째, 네 명의 딸 중에 셋째로 태어난 그 사모님은 아버지로부터 환영받지 못하는 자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한 번도 그녀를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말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자식으로서 아버지의 사랑이 필요할 때 집안을 돌보시지 않았던 아버지 때문에 그녀의 마음에 늘 큰 상실감과 슬픔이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아버지는 아들을 낳아 대를 잇겠다는 이유로 다른 여자를 두셨습니다. 버젓이 어머니가 계심에도 불구하고 집안에 다른 여자를 데리고 오는 아버지, 그 아버지로 인해 날마다 눈물 흘리는 어머니와 함께 울며 지냈습니다. 자신의 가정에 아픔을 주는 그 아버지에 대한 분노와 증오는 계속 커져만 갔습니다. 시간이 지나 그녀가 대입시험을 치고 신학교에 진학하기로 결정했을 때 신학교에 가는 걸 반대했던 그녀의 아버지는 딸에게 아무런 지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쫓겨나듯 집에서 나와 기숙사에서 떨며 보냈던 겨울 동안 서러움과 미움의 감정을 더욱 키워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한 교수님께서 추천해 주신 모임을 통해 그녀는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었다고 생각했었는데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그제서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세상이 달라져 보였습니다. 자신이 변하니 모든 존재를 다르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것은 그 용서 못할 아버지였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어머니 그리고 가족들 모두를 오랜 세월 불행하게 만들었던 그 아버지, 그 아버지로 인해 치를 떨며 눈물을 흘렸던 순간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애써 지워보려고 했던 시간들이, 기억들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러나 달라진 것은 그 아버지, 그 영혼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했던 점입니다. 그때부터 아버지를 용서하기로 결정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그녀와 그녀의 가정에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먼저, 먼저 자신의 변화된 삶을 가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같이 힘든 시간을 지내온 어머니 그리고 언니들, 동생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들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또한 끝까지 완강히 거부하던 그녀의 아버지도 결국 돌아가시기 전 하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이제 슬픔과 쓴 마음으로 가득했던 그 가정이 자자손손 신앙을 가진 믿음의 가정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 놀랍게도 그리고 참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그 집안에서 처음으로 남자아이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앞에서 설교를 하고 있는 둘째 아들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께서 보셨던 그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상상하곤 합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용서하시는 사랑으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타락하여 지금껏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처럼 욕보이는 우리들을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셨던 이 용서의 기도가 있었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자들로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을 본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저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님과 같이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길 소망해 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가정에서도 여러 종류의 죄와 문제를 안고 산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 죄와 문제는 한 사람에게 머물러 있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다음 세대에게도 영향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잊지 말아야 할 핵심이 있다면 가정 안, 가정 안에 반복되었던 죄와 문제는 용서를 통해 끊을 수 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시작된 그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동일하게 용서할 수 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용서라는 이 표현을 너무 쉽게 하는 것처럼 들릴까 봐 걱정했습니다. 사실 용서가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용서처럼 고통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용서라는 말 자체를 듣고 있는 것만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용서해야 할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고 있을 땐 정말 이 용서는 불가능할 것처럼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기에 교회에서 용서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폭력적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를 강조하신다면 그 이유는 용서받아야 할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용서를 베풀 우리 자신 때문입니다. 용서하지 못하여 미워하며 분노하며 닮아가고 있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용서하지 못한 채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들을 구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요셉의 용서로 인해 그 가계에 반복되었던 죄와 문제, 또 갈등과 상처가 더 이상 요셉에 대해서는 일어나지 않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희 어머니로 인해 집안이 완전히 변화된 것, 저희 어머니께서 처음 아들을 낳게 된 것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은 아들이 중요하다는 것이 절대 아니라 용서를 통해 가정 내 새로운 일을 행하셨다는 점, 하나님께서 용서가 풀어진 가정 가운데 상징적으로 행하신 일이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 가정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반복되는 죄와 문제와 곪아 있는 상처를 끊기 위해 꼭 해야 할 일입니다. 적어도 우리 자녀들, 우리 자손들은 내가 경험했던 것과는 다른 밝고 건강한 세대로 키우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이 가정의 달, 가정의 날, 십자가에서 시작된 주님의 용서가 지금 우리 각 가정 가운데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미 경험한 그 용서를 근거로 서로를 용서하며 반복되는 죄와 그 영향력을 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